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한밤중 광풍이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 저 멀리서 한 분이 다가옵니다. 어떤 분일까요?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여러분, 그분은 물 위를 걸으신다는 소문이 퍼져 나옵니다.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죠? 제자들은 처음엔 그 모습을 보고 유령인 줄 알고 깜짝 놀라지만 예수님은 곧바로 말씀하십니다. 용기 내라. 내가이다. 두려워하지 말라. 이 순간 베드로가 손을 흔들며 질문합니다. 주님, 만일 주님이시거든 저에게 물 위를 걸어오라고 하소서. 베드로는 신념을 가지고 물에 발을 내딛습니다. 그리고 믿음이 가득할 때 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강한 바람을 보고 두려움이 몰려오자 베드로는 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. 그러자 그를 구하기 위해 예수님이 곧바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. 믿음이 작은 자여, 왜 의심하였느냐? 라고 말씀하시며 그를 구해주시는 장면. 여러분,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. 이는 바로 믿음과 의심의 갈등을 상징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. 이 이야기는 마태복음 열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. 여러분, 믿음은 때때로 우리를 물 위를 걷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기적 같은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들도 용기를 잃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주인공이 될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.